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피플바이오의 주식 투자 파트너 최 기자라고 합니다. 네, 오늘 날짜가 벌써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네, 다들 이제 퇴근길인데 퇴근길은 조금 어떠신가요? 밖을 보니까 이 찬바람이 쌩쌩 불고 이 기온이 뚝 떨어졌는데 우리 피플바이오 주주님들 마음만큼은 오늘 그 어느 때보다 뜨겁고요. 이제 훈훈하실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장 마감을 했는데 여러분들 지금 거의 30% 상한가로 기분 좋게 장을 마감한 상황입니다. 물론 이제 여기 갭을 조금 이렇게 메꿔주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저희 주주님들 30% 급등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좀 걱정이 덜어지셨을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오늘 이 기쁨을 함께 나누면서도 한편으로는 아, 이거 다음 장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지? 이거 그냥 팔아야 되나? 하고 불안해하실 여러분의 애간장을 태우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동안 우리 피플바이오 때문에 굉장히 마음고생 정말 많으셨잖아요. 이 주가가 정말 바닥에서 길 때 이거 끝난 건가? 이거 계속해서 주가 떨어지는 이게 왜냐면 2023년부터 쭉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 주주님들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네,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을 드립니다. 걱정하실 필요가 없죠. 이 저 최기자가 함께 여러분과 끝까지 동행하도록 할 거고, 이 날씨가 조금 춥고 이 내일은 또 즐거운 크리스마스인데 오늘 밤만큼은 여러분들 정말 가족들과 이 편안하게 맛있는 거 드시면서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남은 이제 복잡한 분석과 우리 대응 시나리오는 네, 최 기자가 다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식이라는 게 여러분들 참 신기하죠. 이 남들 다 즐거울 때 이게 울리기도 하고 이 또 이렇게 깜짝 선물로 웃게 하기도 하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뜨거운 상한가의 열기가 내일 다음 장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우리가 어떤 우리 피플바이오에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이거 지금부터 오늘 영상에서 낱낱이 공개하도록 할 건데, 오늘 영상 딱 10분이니까 여러분들 10분 집중하셔서 저와 함께 수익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오늘 우리 피플바이오가 상한가를 이렇게 기록한 결정적인 트리거 여러분들 뭐예요? 네, 983억 원의 규모의 이제 유형자산 양수 굴정 공시였죠. 그러니까 쉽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 요거는 회사가 사업을 확장하거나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서 아주 큰 규모의 이 건물이나 땅을 사들였다는 건데요. 이 회사의 시가총액 대비 이 정도 규모의 자산 취득은 이 시장에서 이 회사가 정말 본격적으로 얘네가 사업을 키우려고 하는 거구나, 요걸로 굉장히 강력한 신뢰를 작용하겠죠. 특히 그동안 이 주가가 좀 지지부진하게 했던 이런 흐름들을 한 번에 뒤집을 수 있는 역대급 호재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바이오 업계가 여러분들 전반적으로 지금 조달의 어려움을 겪는 와중에 이런 공격적인 투자는 우리 피플바이오만의 굉장히 강력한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우리 피플바이오, 네, 여러분들 이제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이제 전일 장마감 후에 전환 사채권 발행 결정 정정 공시랑 이제 기타 자금 확보를 위해서 휴먼데이터 대상으로 기존 270억 원에서 이제 356억 원으로 사채 공액을 증액한다고 밝혔습니다. 일단 요런 이슈들 여러분들께서 무조건 아시면 좋은 내용들이니까 요런 거 저와 함께 빠르게 실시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이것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로 좀 보내드릴 거예요. 이제 왜냐면 실시간으로 영상을 못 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아, 나는 영상을 볼 시간도 없고 나는 투자를 하긴 해야 되는데 시간 자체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위에 번호로 여러분들 010-6753-9350으로 이 피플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께 이런 이슈들과 그리고 실시간 타점까지, 실시간 대응 같이 도와드릴 거니까, 혹시 급하신 분들, 일단 실시간 타점 잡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 영상 보는 것도 불가능하다 하시는 분들만 피플이라고 문자 이 번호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식을 난 조금 하는데 타점 잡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문자 주셔도 되니까 이제 피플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차트를 한번 봐야겠죠. 차트를 같이 보시게 되면은 12월 22일 날 여러분들 어땠어요? 12월 22일에 921원이라는 지금 역사적 굉장히 최저점을 찍었어요, 여러분들. 이게 찍고 나서 정말 황당하셨을 텐데, 찍고 나서 근데 단 이틀 만에 여러분들 어때요? 1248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이 차트를 보면 오늘 캔들의 그동안의 모든 저항선을 이제 단번에 뚫어버린 장대 양봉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특히 거래량도 지금 엄청나게 했죠. 지금 410만 주 넘게 터지면서 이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가 동반이 된 상한가 나왔다는 거 여러분들 뭐예요? 이제 세력들이 나 본격적으로 이제 매집 끝내고 주가 끌어올리겠다라고 강력하게 의지를 표현한 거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수급을 보시면 더 재밌어요. 지금 수급을 같이 보시게 되면은 지금 우리 피플바이오 수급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24일 장마감 기준이 여러분들, 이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를 한 모습을 보였는데 개인들 반면에 매수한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어제는 어때요, 여러분들? 외인만 매수를 하고 이 개인들은 매도를 했어요. 그러면은 보통 개인만 사면 이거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요런 상한가권에서 여러분들 개인 매수는 일반 개미가 아니겠죠, 당연히. 요거는 여러분들께서 조금 주식 하시는 분들이어도 모르실 텐데 이 개인, 이제 일반 개미가 아니라 이 검은 머리 외국인이나 특정 세력의 외인 개인 창구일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즉 여러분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세력이 개인의 탈을 이제 쓰고 물량을 장악했다, 이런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 지금 차트 형태의 굉장히 전형적인 N자형 파동의 이제 초입 단계로 보이고 있고, 이 내일 이제 다음 장 시초가가 오늘 종가 위에서 형성이 조금 된다면 추가 상승 가능성 매우 높다고 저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기 때문에 차트를 사실 보실 줄도 알아야지만 아까 제가 말씀을 드린 수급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 세력들의 의도를 무조건적으로 읽으실 필요가 있기 때문에 요런 게 아직 못 읽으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요런 분들은 저와 함께 대응하시면 무조건 수익을 얻으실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이제 기뻐하기만은 사실 아직 이르죠. 네, 지금 왜냐면 지금 보시면은 완전히 최저가에서 그냥 조금 이렇게 올라온 급등을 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희는 여기까지는 갭을 띄어야죠. 여기까지는 갭 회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지금 구간에서 기뻐하시면 안 되고, 이제 내가 만약에 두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게요. 내가 만약에 공격적인 투자자다. 그럼 이제 다음 장에서 여러분들 이제 크리스마스 끝나고 다음 장에서 이제 시초가 흐름을 보고 이 눌림목이 형성이 될 때 이 추가적인 진입, 그러니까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을 노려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갭 상승 후에 이 차익 실현 매물을 받아내는 구간이 핵심이라는 거죠. 자, 두 번째로 내가 좀 안정적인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수익을 나는 조금씩 보더라도 느리게 보더라도 난 손실만 없는 투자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요게 좀 맞으실 거예요. 요런 분들은 이제 오늘 상한가 종가인 1248원을 강력하게 지지해주는지 확인하시는 것이 우선이겠죠. 이 주요 저항선을 사실 돌파한 만큼 이제는 그 자리가 든든한 지선이 되어야 더 멀리 급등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사실 실시간으로 변하는 호가창 혼자 보시면서 대응하시기에는 당연히 너무나 힘드실 겁니다. 지금 그게 주식시장의 현실이니까요. 그래서 저 최 기자가 여러분의 든든한 가이드가 되어드리겠다고 하면서 위에 상단에 번호를 띄워드린 거고요. 이제 문자 주신 분들께만 제가 실시간 대응 같이 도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문자 주시면 빠르게 대응 전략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제 피플바이오 주주 여러분, 이제 정말 진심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이제 생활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좀 드리면서 수많은 작전 세력과 이런 기업의 뒷이야기들을 취재를 해왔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 주식시장에서 이 정보의 불균형이 너무나 심한 곳이죠. 누구는 미리 알고 아래서 잡고 누군가는 상한가 따라갔다가 몰리고, 근데 보통 요런 분들이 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다들 개인 투자자들이죠. 그러니까 이제 주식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나 아니 주식을 좀 하더라도 타점의 실시간을 잘 잡지 못하시는 분들, 요런 분들이 보통 물리시고, 요런 데는 세력, 그러니까 의도를 다 알고 있는 그런 애들이 이렇게 여러분들 아래서 잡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사실 이런 현실이 저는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오늘 우리 피플바이오로 큰 수익을 보셨든 혹은 이제 막 본전을 오셨든 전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수익을 어떻게 끝까지 지켜내느냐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수익 보시고 마무리할 건가요? 아니시잖아요. 예, 더 큰 수익 보셔야 되니까 절대로 지금 이 구간에서 기뻐하시면 안 되고, 이제 여러분들 세력들은 여러분들이 환희에 처했을 때 가장 잔인하게 뒤통수를 칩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더 가겠지? 하고 방심할 때 물량을 넘기고 떠나버리죠. 예, 그럴 때 누군가 옆에서는 지금은 조심해야 돼. 예, 지금은 매수하면, 지금 매도하면 안 돼. 예, 지금이 바로 대응해야 돼. 라고 냉정하게 말을 해줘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의 그 냉정한 선생이자 따뜻한 동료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최 기자가 여러분의 눈가기가 되어가지고 이제 세력들의 머리 꼭대기에서 웃으실 수 있도록 반드시 대응 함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여러분들 010-6753-9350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피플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 여러분들과 바로 실시간 대응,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매수 매도 타점이죠. 네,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들 문자 주신 분들께만 이제 다음 장 시작 전에 이 피플바이오의 긴급 대응 시나리오와 그리고 함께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최종 목표가까지 요거 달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저와 같이 대응하시면 절대로 손실 보실 일 없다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께서 손실을 이미 보신 분들이어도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전환시켜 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이번이 마지막 기회 여러분들 절대로 혼자서는 버티기 힘든 시장 속입니다. 네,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이자 이 선생이 되어드리도록 할 거고, 여러분들 010-6753-9350으로 딱 피플바이오의 앞에 두 글자 이 피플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굉장히 투자 인생에서 큰 수익 얻으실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실 겁니다. 네, 저는 이제 문자 주신 분들 답장 드릴 지금 바로 가야 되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이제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 더 큰 수익 얻으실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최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